매스쌤, 빨리 앉으세요. 수업 시작한대요. 빨리.
어, 안 늦었죠? 오늘은 마법학교에서 무슨 마법을 배울까요?
오늘은 물건을 공중에 띄우는 마법을 배운대요.
우와, 정말 물건이 공중에 떠있네? 나도 해봐야지. 윙가디움 레비오사. 어, <laughs> 다시. 윙가디움 레비오사. 안 되네. 테크쌤은 되세요?
아, 매스쌤, 왜 이렇게 못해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주문을 외웁니다. 윙가디오 레비오사. 아, 이게 아닌데.
이게 뭐예요, 테크쌤?
아, 아, 그럼 주문 말고 과학의 힘으로 한번 띄워볼까요?
어? 마법 없이 과학의 힘으로 물건을 띄울 수 있다고요?
그럼요.
그럼 만들러 가볼까요?
그럼 만들러 가볼까요?